자, 아, 비가 오네. 어, 지금 장마 기간이라 비가 한참 오는 때입니다. 그래서 비가 오네, 삼십팔 번 비가 오네를 한 번 더 해봐요. 비가 오네, 비가 오네, 하루 온종일 산에도 들에도 지붕 위에도 주룩주룩 잘도 오네 온누리 위에 나무들 더욱 푸르다. 비가 오네, 비가 오네, 하루 온종일 산에도 들에도 지붕 위에도 주룩주룩 잘도 오네 온누리 위에 산들이 더욱 푸르다. 비가 오네, 비가 오네, 하루 온종일 산에도 들에도 지붕 위에도 주룩주룩 잘도 오네 온누리 위에 내 마음 더욱 푸르다. 하, 피아노가 점점 마음에 들어요. 요 사이 날씨가 풀리는, 따뜻하면 피아노가 확 그 마음을 열어서 받아줘요. 그 뒤에 있는 이제 높은 음을 살짝 연습해 봅시다. 다음엔 시작. 저 높은 하늘에 흰 구름 떠가며 내 마음도 두둥실 떠나갑니다. 한 번 더. 저 높은 하늘에 흰 구름 떠가며 내 맘도 두둥실 떠나갑니다. 한 번 더 해봐요. 내 마음도 두둥실, 여기서 약간 감정을 좀 높여가지고 높은 음이니까 높은 음 연습한다 생각하고 쑥 올라가는. 저 높은 하늘에 흰 구름 떠가며 내 마음도 두둥. 아유, 좋아요. 떠나갑니다. 한 번 더. 저 높은 하늘에. 볼펜 있나요? 코드가 좀 잘못됐네. 여기가 C가 아니고 G였네. 그동안 잘못 불렀네.
볼펜, 볼펜.
떠나 할 때 떠자가 C가 아니고 G여야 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 옆에 있는 오랜만에 이 더운 날에 더운 여름날에 부는 이 아, 다시 하겠습니다. 음, 확실히 사람이 많으니까 뒤에서 확 불어오는 바람처럼 소리가 밑에 쫙 받쳐줘서 어, 소리가 이렇게 서로 막 휘감아드는 느낌 들어요. 아주 아주 좋아요. 듣, 듣고 있자니까. 자, 더운 여름날에 부는 이 바람은 어디서
푸른 저 산 위에
나무 나무들이 보내주. 여기 써 있죠. 어, 보내, 이제 보통은 보내주었나로 많이 부르는데 일부러 제가 그렇게 할 때 여기 좀 더 오실래요? 소리를 이왕이면 소리를 좀 더 모아봐요. 보내주었나. 그 뭐랄까 이렇게 그 여름철 계곡에 개울물이 개울이 개울이 개, 개, 계곡물이 개울물이 아니라 계곡물이 어, 좀 막 내려오다가 막 이렇게 골골골골골골 골골골골 하면서 내려오다가 그 소, 소를 만나면 그때 엄청 조용해지죠. 조용해지는데 그 그냥 조용해지는 게 아니라 풍덩하게 조용해지거든요. 그런 느낌. 어 그러니까 저 푸른 저 산 위에 나무 나무들이 보내주었나.
보내주었나 해서 그 소 앞에 이런 약간의 그 잔물결의 소용돌이가 뭐 그 잔 것들을 품어주는 소리, 그런 느낌 나면 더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기, 이미지를 갖는 게 저는 아주 중요하다고 봐요. 이미지, 그런 상상을 하면 소리가 그대로 흘러나오는 거죠. 제 이론에 의하면 그런데 실제하고 잘 안 맞을 때가 많아서 맞나 싶긴 하긴 하지만 기분은 그렇습니다. 푸른 저 산 위에 나무 나무들이 보내주었나. 쫙 그, 그런 그 바탕에 바람 한 줄기에 함께 묻어오는 싱그러운 풀내음, 이렇게 위로 싹 떠올라서 하늘에 날아가는. 오늘 피아노가 잘 받쳐주네. 시작. 더운 여름날에 부는 이 바람은 어디서
푸른 저 산 위에 나무 나무들이 보내주었나. 바람 한 줄기에 함께 묻어오는 싱그러운 풀내음 지친 내 마음도 어느새 미소 짓고 있구나. 바람결 속에 들려오는 나무들의 이야기. 우린 잘 있으니 너도 잘 지내렴 이 더운 날에. 우린 잘 있으니 너도 잘 지내렴 이 더운 날에.
바람 한 줄기에 함께 묻어오는
싱그러운 풀내음 지친 내 마음도 어느새 미소 아직도 있구나. 속에 들려오는 나무들의 이야기. 우린 잘 있으니 너도 잘 지내렴 이 더운 날에. 우린 잘 있으니 너도 잘 지내렴 이 더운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목소리가 점점 풀려서 지금 몇 시입니까? 몇 시인가요?
열 시 오십삼 분.
몇 시 오십삼 분. 몇 시 오십삼 분. 오 분만 더 하고 나서 오늘은 연습을 좀, 아, 그, 어, 오 분만 더 하고 나서 십 분 쉬고, 십 분 쉬는 동안에 서로 소개, 새로 오신 분들과 소개하고 연습을 좀 많이 해볼까요? 십 분 쉬고 나서 말이죠. 혹시 뭐 하고 싶은 신청곡, 난 이 노래 한번 부르고 갔으면 좋겠네. 없나요? 평소에 부르고 싶은 노래. 아, 오늘은 피아노가 아주 잘 받쳐줘서.
지금, 지금 현장에서 여름이 오면 많이 불러요.
여름이 오면 삼십구 번, 삼십,
네. 삼십칠 번, 칠 번.
삼십칠 번.
네.
아, 갑자기 또 다른 음이 생각. 자, 이렇게. 여름, 여름, 여름이 오면 깻잎은 높이 오르고 나무 그늘 아래서 하늘을 봅니다. 여름,
여름, 여름, 여름이 오면
깻잎은 높이 오르고 나무 그늘 아래서 구름을 봅니다.
여름, 여름, 여름이 오면 햇님은 높이 오르고 나무 그늘 아래서 먼 산을 봅니다.
아, 한 번 더 해봅시다. 너무 짧다. 여름 여름 여름이 오면 햇님은 높이 오르고 나무 그늘 아래서 하늘을 봅니다. 여름 여름 여름이 오면 햇님은 높이 오르고 나무 그늘 아래서 구름을 봅니다. 여름이 오면 햇님은 높이 오르고 나무 그늘 아래서 먼 산을 봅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휴식 시간이 오늘 엄청 빨리 휴식 시간 <laughs> 열 시 반에 <laughs> 시작해갖고.
아, 아 근데 정작.
<laughs> 예.